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 예, 주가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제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이제 취임식을 앞두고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에, 트럼프 이 기가 시작이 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에, 호재가 지금 노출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이냐면요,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은 소셜 미디어와 기술 기업이 되겠습니다. 트루스 소셜과 엠티, 에, 티엠티지 플러스 그리고 티엠티지 뉴스 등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며 플로리다주 사라소타에 현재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 플랫폼과 콘텐츠 제공 등 사업을 전개하고 있으며 정치적 성향이 부각되며 향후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났던 이슈입니다. 일월 십사일 날 났던 이슈죠. 취임식 기대감의 급등이라는 제목이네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날 월요일로 예정된 도널드 트럼프 다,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했다. 이번 주가 상승은 옵션 시장에서의 거래 활동이 급증하면서 나타났으며 특히 행사를 앞두고 계약 건수가 크게 증가했다. 투자자들은 다가오는 취임식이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에 미칠 영향에 대해 낙관적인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라 회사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날 거래 세션에 옵션 활동이 급증해 콜 거래량이 십삼만 사천여 건에 달한 반면 풋 거래량은 만 사천여 건을 기록했다. 가장 많이 거래된 세-, 계약 중에서는 일월 십칠일 만기 사십 달러 콜옵션과 일월 이십사일 만기 칠십 달러 콜옵션이 포함되어 있어 트레이더의 강한, 강한 전망을, 에, 보여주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은 정치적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회사 주가 움직임의 촉매제 역할을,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 행사는 트럼프가 과거부터 자신의 행사 참석자 수에 큰 관심을 바-, 보여왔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두 번째 취임식이 다가오면서 참석자 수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높아 에, 다시 한번 군중 규모 논란에 대한 휘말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것이다. 행사 준비를 위한 트럼프 취임위원회는 잊을 수 없는 일련의 행사라고 묘사한 계획을 마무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지지자들과 고위 인사들이 워싱턴 디씨에 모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취임위원회가 구체적인 참석자 수를 제공하기를 꺼리고 있지만 에, 허가 신청서에서는 현재 오십만 명이 모일 것으로 잠정 추정치가 포함되어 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 나타난 주가, 어, 움직임은 취임식이 다가오면서 높아진 투자자들의 관심과 투기적 심리를 반영하고 있다. 이는 행사에 대한 전반적인 기대감과 함께 동사의 향후 사업에 미칠 잠재적 영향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자, 내용 보시게 되면 이제 일월 이십 날에 이제 어찌 보면 이제 호재가 이제 노출이 되겠습니다. 자, 호재 노출되면 어쩌죠? 에, 가끔 보면 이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뉴스 보고 매매한다 이러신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자, 에, 주식시장에 그런 말 있잖아요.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에, 주가가 이미 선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이십 날 트럼프 이게 시작한다는 거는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 세계 칠십억 명이 모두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 완전히 완전 깐난애, 예, 완전 깐 말 못하는 애, 이런 정도가 아니면은 대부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누구나 알고 있는 호재, 재료가 노출된다. 그 말은 거기가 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거기서 하루 이틀 정도는 더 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는 위로 움직일 수 있지만은 그, 그 부분이 거의 이제 고점을 찍을 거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자, 주가 보시도록 할게요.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최근 어떻습니까? 동사 같은 경우는 주가가 현재 십일 점 칠 달러에서 십일 점 칠 달러에서 최근에 오십삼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예, 회사에 예를 들면은 십일 점 칠 달러에서 오십, 오십삼 달러 구간이 그때 오십 달러 중반까지 나왔기 때문에 거의 한 다섯 배 올랐다는 거죠. 사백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데 회사의 개, 에, 개별적인 이슈에서 상승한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회사에서 갑자기 무슨 대형 수주를 했다든지 실적이 엄청나게 대박 났다든지 뭔가 이런 이피에스 아니면 비피에스 그다음에 에비타 이런 뭔가 큰 변동성이 있어가지고 주가가 대략적으로 사백 퍼센트 상승한 게 아닙니다. 이 상승했던 배경은 바로 트럼프 이기에 대한, 에, 이제 트럼프가 시작한다 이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는 거죠. 예, 주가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됐습니다. 동사 주가에 반영이 된 상태에서 다시 좀 차익 실현 물려났다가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이런, 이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설정한다기보다는 날짜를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일월 이십 날 기준으로 자, 마-, 많아야 하루 이틀 뒤까지밖에 안 오릅니다. 일월 이십 날에 정점을 찍고 내려올 수도 있고, 오히려 일월 이십 날 전에 거기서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하고 그때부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충분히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멀리 보고 이 종목이 트럼프 이게 마무리되는 향후 사 년까지 바라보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일월 이십 날 기준으로 많아야 하루 이틀, 안 그러면 지금 구간이 고점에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차익 실현, 언제든지 매도할 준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주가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면 오늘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십 점 팔삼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사십육 달러, 이 차 저항대 오십삼 점 오 달러, 그 위에 육십삼 점 영 달러, 그리고 칠십 점 삼 달러 구간이었습니다. 칠십 점 삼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십팔 달러, 그 밑에 삼십삼 점 칠 달러, 이십육 육 점 이 달러, 그리고 이십 점 삼 달러, 십오 점 삼 달러, 십일 점 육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에, 매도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 보시게 되면은 현재 증권사는 컨센서스 없습니다. 리포트가 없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매출액은 그렇게 썩 나오는 기업이 아닙니다. 매출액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EBITDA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사십 점 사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순이익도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었습니다. 이피에스 같은 경우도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사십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비피에스 역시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팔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적은 썩 나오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동사 전반적으로 이렇게 뭐 그렇게 크게 매출액이 안 나오다 보니까 현재 이 관련된 실적 모멘텀은 없다 보시면 됐습니다. 역시 증권사의 컨센서스 당연히 없습니다. 왜? 리포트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목표 주가 설, 설정이 없겠죠. 동사에 대해서 조금 더 분석해 보게 되면은 현재 이제 추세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 연결. 자, 저점과 저점 연결. 예, 현재 삼각수렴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삼각수렴이 진행된 상태란 거는 삼각수렴에서 정점이 되면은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이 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예, 일월 이십날 취임식 때가 아마 이때가 이제 그때가 방향을 잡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삼십삼 점 오 달러에서 현재 삼십팔 점 칠 달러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월 이십날 즈음, 그러니까 일월 이십날부터 앞으로 될 수도 있고 하, 길어야 하루 이틀 뒤입니다. 그때가 마지막에 매도할 수 있는 위치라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봤자 얼마 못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라면은 자, 일월 이십날 전에 좀 정리할 것 같아요. 일월 이십날 전에. 왜냐면은 이제 일월 이십날 되면 물론 그때 단기적인 데이 트레이딩 정도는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그 다음날까지 오버나이트 정도까지 가능하겠지만은 이 잘못하면은 이 바닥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물론 지금은 그보다 조금 더 내려와 있긴 하지만은 아무튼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 상태에서 충분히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자료가 되겠습니다. 트럼프미디어앤드테크놀로지그룹 오늘 종가 사십 점 팔삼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저점 위치이고요. 바닥권, 자, 오십이 주 최저가 대비 저점에서 이백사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위치다. 일월 이십날 취임식이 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그때 되면 아무래도 호재 노출, 재료 노출로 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에비타가 사십 점 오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모멘텀으로는 동사 이제 예, 트럼프 이기에 대한 취임식에 대한 기대감에 급등했는데, 취임식은 정치적 이정표와 더불어서 회사 변동성의 촉매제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일월 이십날을 예, 상황 그때를 정점을 해가지고 이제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을 설정되면 그 방향 쪽으로 설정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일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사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남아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부터 상승할 때마다 차익 실현하는 것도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목표 주가 일 차는 오십삼 점 오 달러, 이 차는 육십삼 점 영 달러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삼십삼 점 칠 달러, 이 차는 이십육 점 이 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그룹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